애프터이펙트 여러분들 실습 파일 받으셨으면 아마 이렇게 열렸을 거예요. 근데 여기 컴플리트 가봐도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것들은 그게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할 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플레이를 해보면 백조가 돌면서 빙그르르 나타나고 방울이 뽀글뽀글 올라가는 이런 로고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 로고를 만드는 것을 할 거예요. 이런 식의 로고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드시면 돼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드시고 그것을 바로 불러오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작업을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사십육 분이군요 벌써. 이 스완 스타트라는 걸 열면 일단 동영상을 하나 깔아 놓아서 저희가 배포를 해드렸어요. 이 위에다가 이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가져오시면 되죠. 스완 로고 점 에이아이라는 일러스트가 있거든요. 이것을 끌어다가 여기에 있는 요 창에다가 올려주셔야 돼요. 여기다 올려셔도 되는데 여기다 올리시려면 가운데다 딱 맞춰서 올리기가 힘들잖아요. 아무데나 올릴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가운데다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요 창에다가 올리게 되면 정확하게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저분 누구죠? 정영진님? 조사를 많이 하셨네요. 이력서 준비하시나요 혹시? 아. 그래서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앉힌 상태에서 여기에서 만들기, create로 들어가시면 돼요. create로 들어가서 벡터 모양의, 아니, 벡터 레이어에서 모양 만들기, create shape from vector layer인가? 뭐 영어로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누르게 되면 윤곽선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은 이제부터는 필요 없어요. 과감하게 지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펼쳐보면 content에서 그룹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있는데 다 각각의 요소들을 분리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 분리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하나하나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안 치고 바로 그것을 변형을 한 거죠. 여기에다가 하나만 더 추가를 할게요. 여기 보면 컨텐츠에 추가가 있거든요. 거기에 패스 오프셋이라고 있어요. 패스 오프셋이라고 돼 있는데 얘를 추가를 하게 되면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 애프터이펙트는 이 부분을 펼치면 속성을 조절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 양이 있어요. 양, amount가 있는데 이것을 조절하면 패스 따라서 보이게 안 보이게끔 하는 효과를 흉내를 낼 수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나타나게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그룹별로 나타나거나 지워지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윤곽선을 만들어서 이 그룹을 다 분리시킨 거예요. 그래서 양을 한 요 정도 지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이 양이 이 상태에서 다 보이는 형태로 진행이 될 거니까 이 부분은 애니메이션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 스톱워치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초 여기 가서 이제는 백조가 다 보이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영을 만드시면 되는데 그냥 여기를 클릭하셔서 영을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애니메이션이 바로 완성이 됐죠. 뭐 여기까지 나는 오케이, 뭐 이 정도면 충분해. 그럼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이펙트들을 좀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에 보면 효과 및 사전 설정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효과 및 사전 설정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서 어, 왜곡, distort로 들어가셔가지고 distort에서 여기에 보면 돌리기라고 있어요. Twirl이라고 돼 있을 텐데 얘를 잡아서 요 윤곽선 위에 얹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이펙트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 창에서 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냥 이 창에서 계속 해볼게요. 여기에 보시면 효과라고 있죠. 효과를 펼쳐보면 이펙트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 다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돌리기, 각도, 각도를 조절할 건데 지금은 그냥 아무 변함, 변함이 없잖아요. 각도 앞에다가 영 엑스 플러스 영, 영, 영 점 영영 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앞에는 몇 바퀴를 돌릴 것인지 뒤에는 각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이라고 쓰면 한 바퀴 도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라면 거꾸로 한 바퀴 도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한 바퀴 돌게 하고 놔둘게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줄 거니까 스톱워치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돌았죠. 근데 애니메이션 변수가 없기 때문에 이 초에 가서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 돌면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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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아까 눕혀놨는데 언제 또 일어나서 앉아 계시네요, 권진희 씨. 네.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나타나는 애니메이션을 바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뭐 그럴싸하죠. 근데 여기에다가 뭐 돌리기 반경이나 뭐 이런 거 변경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냥 갈게요. 하나만 더 효과를 줄게요. 여기 보면 뒤틀기 변이라고 있거든요. 아마 Turbulent Displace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거 역시 Distort에 같이 들어있어요. 얘를 잡아다가 윤곽선에다가 던져 넣습니다. 그러면은 뒤틀기 변이라고 여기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변이 양이 있어요. 양을 역시 처음 부분에서 삼백, 많이 좀 쓰죠. 삼백 정도 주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뒤틀어진 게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 초 가서는 원상태로 되돌아와야 되잖아요. 로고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서는 영이 되겠죠. 그쵸? 근데 애니메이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톱워치를 누르고 영을 누르고 처음에는 삼백. 그 다음에 보면은 크기가 좀 크게 변하는 것 같아서 크기는 뭐 한 이 정도? 오십? 한 이십? 뭐 이 정도로 줄게요. 이거 가지고는 애니메이션을 안 쓸 거예요. 그러면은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나타나는 애니메이션을 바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돼서 이 지금 타임라인 창이 되게 커졌잖아요. 윤곽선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를 영문으로 바꾸시고 키보드를 영문으로 바꾸시고요. 키보드에서 U키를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펙트를 준 속성들만 나타나요. 그래서 거기에 효과를 조절할 수 있게끔 쉽게 바뀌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플레이를 해보면 여러분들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애니메이션 되는 속도가 갑자기 시작해서 일정한 속도로 변하다가 갑자기 딱 끝나거든요. 이것을 천천히 시작했다가 천천히 끝나는 가속도를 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키프레임 두 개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어, 양은 굳이 변동을 안 줘도 될 것 같은 게 두 개만 할게요. 각도랑 뒤틀기 변이니까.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키프레임 어시스턴트가 뜰 거예요. 키프레임 도우미라고 뜰 텐데, 그래서 여기에서 천천히 들어오기, easy in으로 되어 있을 거고요. 영어에서는. 왜냐하면 속도가 점점 점점 어, 줄어드는 거니까. 그래서 천천히 들어오기 ease in으로 선택하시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커서가 바, 요 키프레임이 바뀌어요. 네, 앞에 있는 거는 ease out 하면 되겠죠. 키프레임 도우미에서 천천히 나가기 하게 되면 이제는 좀 더 시작할 때 부드럽게 시작했다가 부드럽게 끝나는 형태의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조그마한 디테일이 여러분들 유튜브 수입에 큰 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디테일들이 눈에 띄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뭐 각설하고 그 다음에 얘를 복사를 할게요. 왜냐하면 아까 뽀글뽀글한 거품도 있었잖아요. 그 효과를 줄 텐데 여기다 직접 주는 게 아니라 다른 데다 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 스완 로고 윤곽선이라고 되는 걸 선택하고 Command D나 Control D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똑같은 게 복사가 됐는데 이번에는 여기에서 효과 및 사전 설정에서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씨씨 버블, 씨씨 비유비비엘이에스를 검색하면 시뮬레이션에 씨씨 Bubbles라는 게 뜰 거예요. 얘를 끌어다가 지금 새롭게 복사한 요 아이에다가 던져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키보드에서 E를 눌러보시면 이펙트만 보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펼쳐가지고 bubble amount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걸 가지고 애니메이션 할 거예요. Bubble amount 처음에는 사천 과감하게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 초에 가서는 뭘까요? 영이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바꿀 텐데 여기에 보시면 shading type을 none으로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제는 거품까지도 같이 생성이 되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져요. 한 가지 여기서 좀 아쉽긴 한데 하나만 더 좀 바꿔볼게요. 왜냐면 거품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 지금 스완 로고 윤곽선을 선택한 상태에서 P, 키보드에 P를 누르면 위치만 딱 보여요. 왜일까요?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알아두시면 애프터이펙트는 편해요. 그래서 처음에 위치를 가지고 애니메이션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게끔, 뭐 내려가게끔 지정을 하시면 되죠. 지금 얘가 올라가고 있는 걸까요? 내려가고 있는 걸까요? 올라갔군요. 네. 이런 식으로 이 이 초에 있는 지점에 있어서 숫자를 변경을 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거품이 내려갔군요. 마이너스로 가면 됩니다. 반대로. 쭉쭉쭉. 이런 식으로 거품이 뽀글뽀글 하면서 올라가면서 완성이 되는 여러분만의 유튜브 로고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가 애프터이펙트의 팁이었습니다.